쉼표 인제. 겨울의 향기를 품은 방태산 자연휴양림에 가다. 초겨울의 날씨가 계속되는 요즘 앙상한 가지를 품은 숲을 만났다. 살얼음이 살짝 있어 조심히 등산을 해야 하는 계절이다. 방태산의 겨울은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등산로의 대부분이 입산 금지이다. 이곳은 사계절이 모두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인제의 관광 명소이다. 방태산은 숲이 깊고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어 자연의 신비로움이 더욱 잘 느껴진다. 관광객들이 많지 않은 이런 계절이야말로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다. 눈이 쌓인 길을 따라 올라가면 마당처럼 넓게 펼쳐진 마당 바위를 만날 수 있다. 마당 바위를 살포시 감싸 안은 눈이 겨울을 알린다. 산의 안쪽으로 올라갈수록 기온이 떨어져 고드름을 쉽게 볼 수 있다. 얼음 사이로 흐르는 물줄기 소리는 만물이 아직까지 소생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다. 산이 깊어질수록 빙판길이 있어 조심히 걸어야 한다. 이곳은 이단폭포 옆 쉼터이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겨울의 분위기에 평화로움을 느낀다. 몸을 녹인 후 방태산에서 유명한 이단폭포를 만나러 내려가 보았다. 고즈넉한 겨울의 공기, 무채색의 바위와 폭포의 물소리가 잡다한 생각들을 없애준다. 시공간을 멈추게 하듯 겨울폭포 얼음들이 신비로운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었다. 무공해 청정 자연을 따라 방태산 자연휴양림을 둘러보았다. 초겨울의 찬 공기와 숲의 소리가 거칠한 계절이지만 십이월의 바람을 기억할 수 있는 특별한 장소. 자연 그대로를 느끼며 겨울 여행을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공간이다. 숲을 걸으며 겨울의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